안녕하세요. 노래앤 다육사랑 이복숙입니다. 아, 여기는 경기 용인시 남사에 있는 아, 남해야생화입니다. 아, 남해야생화에 이렇게 아름다운 어, 봄꽃이 엄청 많이 나왔어요. 어, 야생화도 예쁘게 많이 있지만, 예쁜 아이들이 많지만 아름다운 봄꽃도 엄청 많이 들여놓으셨어요. 아, 오셔서 어, 예쁜 아이들 보시고 힐링하세요. 아, 요 비올라, 요 비올라는 씨로도 번식이 되는 아이죠. 어, 씨도 많이 그냥 생기고 번식을 잘해요. <laughs> 봄 되면 저 옥상에 한번 심어놨더니 봄 되면 여기저기 뭐 화분 위에도 하단에도 아주 여기저기서 어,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예쁘고 아름다운 비올라. 아, 요 아이는 삼천 원 합니다. 비올라 삼천 원 합니다. 그리고 요 목마가렛, 아, 흰 꽃인데 목마가렛이 이렇게, 어, 꽃송이도 이렇게 나오고 아주 예쁘게 꽃이 피고 있습니다. 아, 요 목마가렛은, 어, 삼천 원 합니다. 아, 요렇게 흰 꽃으로 예쁘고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운관초도 요렇게 예쁘게 많이 나와 있죠. 어, 요 운관초도 이렇게 꽃 몽우리도 많고 꽃이 피기 시작하는데, 아, 요 운관초도, 어, 월동 가능하고 삼천 원씩 합니다. 음, 꽃이 아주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그리고 물망초도, 어, 요렇게, 어, 퍼플색, 핑크색 요렇게 있습니다. 가격은 삼천 원씩 합니다. 삼천 원씩. 그리고 이쪽에는 남색 부추, 어, 월동 가능하고 이렇게 꽃잎 끄트머리가 아주 진해요. <laughs> 붓, 어, 붓으로 물감 칠해놓은 거 마냥 이렇게 예뻐요. 어, 요 아이 삼천 원씩 합니다. 남색 부추 월동이 가능합니다. 어, 요 겹꽃으로 이렇게 색감도 예쁘고 아름답게 피는 요, 어, 아이들, 어, 삼천 원 정도 할 거예요. 가격표를 안 붙여 놓으셨네. 어, 삼천 원 정도 할 거예요. 삼천 원 정도. 음, 그리고 요 비올라, 비올라도 이렇게 예쁘게 노란 꽃으로 피었습니다. 이렇게 아름답게 핀 요 비올라, 어, 아니 비덴스, <laughs> 비덴스 비올라가 입에 붙었습니다. 비덴스, 어, 바이덴스 이렇게 이름이 두 개 있죠. 어, 월동 가능하고 삼천 원씩 합니다. 아주 노란 꽃이 너무 예쁘고 아름답죠. 어, 요런 애들 보면, 요런 꽃 예쁜 노란색을 보면, 어, 어린아이들 <laughs> 노란 병아리, 아, 너무 예쁘고 아름답죠. 그리고 겹꽃으로 피는 요 아네모네도 이렇게 예쁘게, 아, 피었습니다. 이거는 기형으로, 어, 한 대에 두, 두 송이가 이렇게 피었습니다. 음, 이렇게 예쁜 아이들, 어, 사천 원씩 합니다. 월동 가능합니다. 음. 그리고 흰 가고소 앵초, 흰, 흰 가고소 앵초도 이렇게 예쁘게 피었습니다. 아, 기본 풀분보다 크고 중분보다, 어, 작아요. 어, 가고소 앵초 월동 가능하고, 어, 만 원씩 합니다. 음. 그리고 이쪽에는 삼색 앵초 아주 청블루로 아주 예쁘게 피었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피어있는 요 삼색 앵초 월동 가능하고 가격은 만 원씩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분홍 동국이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분홍 동국도 아주 너무 예쁘고 아름답죠. 음, 분홍 동국 월동 가능하고, 어, 가격은 삼천 원 합니다. 음, 너무 예쁘죠. 그리고 요 목마가렛 흰색 요 아이도, 어, 삼천 원씩 합니다. 목마가렛도 삼천 원, 흰색 월동 아니, 어, 실내, 어, 월동해야 되죠. 요 아이들은. 음, 그리고, 어, 뻐꾸기 장구채 이렇게 꽃대가 올라와서, 어, 이렇게 핑크색으로 꽃을 피워주네요. 어, 요 아이들도 월동 가능하고 삼천 원씩 합니다. 음. 그리고 잉글리시 라벤더 요 아이도 꽃을 아주 예쁘게 피워주는 아이예요. 그리고 월동도 가능합니다. 어, 삼천 원씩 합니다. 잉글리시 라벤더 꽃이 아주 예쁘게 피는 그런 아이예요.
그리고 요 아젤리아 흰색 철쭉, 어, 요 아이들도 이렇게 예쁘게 피고 이렇게 꽃송이 있는 아이 데려가시면 오랫동안 꽃을 보실 수 있죠. 어, 요 아이들은 어, 아젤리아 철쭉 흰색 삼천 원씩 합니다. 아주 예뻐요. 요 흰색이 너무 예뻐요. 아주. 아유. 그리고 흑심패랭이, 흑심패랭이도 이렇게 예쁘게, 어, 꽃몽오리도 많이 올라오고, 어, 아주 예쁘죠. 음, 삼천 원씩 합니다. 흑심패랭이 월동 가능하죠. 패랭이 종류들은, 어, 다 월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휘가, 휘게라가 있는데 휘게라도, 어, 삼천 원씩 합니다. 음, 휘게라도 삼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유리호프스, 유리호프스도 이렇게 꽃대가 계속 올라오고 있죠. 어, 이 아이들은 중분에 있는데 오천 원씩 합니다. 유리호프스 중분에 있는데 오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요 남색 부추, 어, 요 남색 부추도 월, 월동이 가능하고, 그리고 요 목마가렛도 요렇게 예쁘게 겹꽃으로 아름답게 피고 있습니다. 요렇게 아름답게, 어, 피어 있는 요, 어, 수금 비올라, 수금 비올라도 이렇게 예쁘게 피워주는 아이예요. 이렇게 이 아이는 연한색이네요. 이렇게 피, 피는데 이 아이도 월동이 가능하고, 어, 삼천 원씩 합니다. 음, 그리고 이쪽에는, 어, 노랑 바람꽃, 노랑 바람꽃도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는데 가격표가 없네요. 이 아이들도 삼, 사천 원 하려나? 노랑 바람꽃. 음. 그리고 호주 매화도 이렇게 예쁘게 꽃몽오리가 많이 올라와 있죠. 어, 기본 풀분에 있는데 호주 매화도 사천 원씩 합니다. 꽃이 아주 예쁩니다. 그리고 요 주황동이, 주황동이 요 아이들도 이렇게, 어, 노란 꽃으로 아주 예쁘게 핍니다. 월동 가능하고 가격은 삼천 원씩 합니다. 음, 너무 예쁘죠? 그리고 물망초도 요 블루색하고 핑크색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아, 요 아이들도 삼천 원씩 합니다. 물망초. 음, 아주 예쁘죠? 그리고 이쪽에는 운간초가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고 있습니다. 아, 운간초도, 어, 삼천 원씩 합니다. 월동 가능합니다. 월동 가능하고 삼천 원씩 합니다. 음, 그리고 이 아이들은 분홍 꿀풀, 어, 분홍 꿀풀인데 월동이 가능합니다. 월동 가능하고, 음, 삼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이쪽은 새끼 노루귀? 새끼, 어, 노루귀? 그냥 여기는 노루귀인데 여기에는 새끼 노루귀라고, 어, 삼천 원씩 합니다. 월동 가능하고. 그리고 아르메니아 요 아이들도 이렇게 연 핑크색으로, 어, 꽃송이, 꽃몽우리가 많이 올라오고 있네요. 이렇게 예쁘게 피기도 하고, 어, 요 아이들은, 어, 삼천 원씩 합니다. 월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어, 무지 아르메니아 월동이 가능하고 요 아이도 삼천 원 합니다. 음, 삼천 원 합니다. 무지 아르메니아. 너도 부추라고도, 어, 이렇게 써있기도 한 아이들도 있어요. 그리고 빈티지 친절국화, 어, 요 아이들도 이렇게 꽃몽우리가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주 꽃몽우리가 <laughs> 빠글빠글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 월동 가능하고 삼천 원씩 합니다. 어, 그리고 요 뒤에는 유럽 봄맞이, 어, 유럽 봄맞이 월동 가능하고 삼천 원씩 합니다. 음, 그리고 이쪽에는 장미수가 여기, 어, 삼천 원씩 합니다. 월동 가능합니다. 그리고 천리향들이 이렇게 큰 분에 심겨져 있는데, 어, 꽃이 피기 시작했습니다. 어, 이 아이들은 월동 가능하고 이만 원씩 합니다. 음, 그리고 이쪽에, 어, 히아신스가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히아신스 가격 얼마예요?
삼천 원.
삼천 원씩입니다. 아, 꽃을 많이 들이셨어요. <laughs> 음, 그리고 이쪽에는 보라사리, 또 흰사리 이렇게, 어, 준분에는 두 가지 있어요. 준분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 아, 오천 원씩 합니다. 보라사리나 흰사리나 똑같이 오천 원씩 합니다. 음, 보라사리도 너무 예쁘고 흰사리도 너무 예쁩니다. 음, 그리고 이쪽에는, 어, 분홍사리, 보라사리, 흰사리 이렇게 있어요.
근데 좀 큰 화분에다가 또 옮겨주세요.
어, 보라사리, 분홍사리, 또 이쪽에는 흰사리.
아니 얘네들 얘는 얘대로 키워도 되는데 얘네들도 이거 좀 큰 데다 옮겨 심어줘야지 신중하게 자라요.
아, 얘네들은 사천 원씩 합니다. 어, 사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골든벨 수소나, 골드, 고, 골든벨 수소나가 이렇게 피는 아이예요.
지금 되게 비싼데 우리가 여기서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피는데, 어, 요 아이들 기본 풀분에 있는데 월동 가능하고 삼천 원씩 합니다. 삼천 원씩. 어.
네.
그리고 이쪽에 매발톱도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는데, 어, 월동 가능하고 삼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이 큰 분에 있는 보라사리들은 이만 원씩 합니다. 이만 원씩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미나리 아제비, 어, 단풍잎 미나리 아제비, 단풍잎 같이 생겼죠? 월동 가능하고 삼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애기송엽꽃, 애기송엽꽃도 삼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양귀비, 양귀비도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는데 꽃대가 엄청 올라오죠? 엄청 올라오는데, 어, 월동 가능하고 삼천 원씩 합니다. 어, 은사초도 월동 가능하고, 어, 삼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설란, 설란도 월동 가능하고 오천 원씩 합니다. 이렇게 예쁘게 피었습니다. 설란이. 음, 너무 예쁘고 아름답죠? 그리고 이쪽에는 백산 풍로초가 이렇게 예쁘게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했네요. 이렇게 졌네요, 꽃이. 이 아이들은 씨로도 아주 번식이 가능하고 또 아주 월동도 잘 되고 너무 착한 아이예요. 육천 원씩 합니다. 음, 핑크색 꽃이네요. 이렇게 핑크색 꽃이 지고 그러죠. 그리고 이쪽에는 풍로초, 풍로초, 겹풍로초 뭐 여러 가지 있는데 중분에 있는 아이들은, 어, 육천 원씩 합니다. 풍로초 육천 원. 그리고 요, 어, 기본 풀분에 있는 아이들은 삼천 원씩 합니다. 어, 삼천 원씩 합니다. 음. 그리고 클레마티스, 클레마티스 요 아이들은 만 원씩 합니다. 음. 그리고 여기 루비 솔체, 루비 솔체도 이렇게 기본 풀분에 있는데, 어, 삼천 원씩 합니다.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기도 하죠. 루비 솔체 삼천 원. 그리고 요 휴게라도 오천 원씩 합니다. 휴게라도 오천 원씩. 그리고 요쪽에 루비 솔체 중분에 있는 아이는 육천 원씩 합니다. 육천 원씩 월동 가능합니다. 그리고 요 아메리칸 블루도, 어, 육천 원씩 합니다.
예, 이 흙은 영양
그리고 복수초도 월동이 가능하죠. 저희 옥상에서 어, 몇 년째 월동하고
그래도 이제 물에 계속 씻 얘가
꽃도 피우고 그랬는데 저번에 제가 아, 구근들 심느냐고 막 파헤쳐 가지고 올해도 나오려나 어쩌려나 모르겠습니다.
말로 아니 아니야.
어, 저희 복수초도 삼천 원 합니다. 음, 이쪽에도 어, 어, 양귀비가 이렇게 예쁘게 펴있죠.
한 육 개월에
양귀비 삼천 원씩 하죠.
이, 삼 개월에
또 겸미나리 아집이 또 여기도 또 있네요. 사천 원. 어, 얘는 겸미나리죠. 아까 얘는 단풍 미나리고 어, 월동 가능하고 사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백목단. 어, 저희 집에 꽃이 아주 예쁘게 폈었죠. 이렇게 폈었죠. 어, 팔천 원씩 합니다. 이렇게 꽃몽오리가 다 올라오고 있어요. 이 아이들. 이 아이들 이렇게 꽃몽오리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음, 이렇게 다, 어, 작아도 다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꽃몽오리가. 음, 음. 이렇게 거품 작약이 이렇게 새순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새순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음. 어, 이쪽에는 아주 저기 뭐야, 어, 능수화, 능수화가 이렇게 예쁘게 꽃도 피우고 있고, 어, 아주 큰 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월동도 가능하고, 어, 미국 능수화인데 만 원씩 합니다. 만 원씩 합니다. 음, 월동도 가능하고, 어, 만 원씩 합니다. 어, 요 아이 치솔성, 치솔성도 이렇게 예쁘게 잘 자라고 있는데 치솔성 육천 원 합니다. 어, 치솔성 육천 원. 그리고 수국, 안드레스 썸머, 앤드리스 썸머 요 아이들도 어, 꽃이 이렇게 핑크색, 블루색 이렇게 피어 있는데 어, 구천 원 합니다. 월동 가능합니다. 근데 저는 겁나서 다 안으로 들여놨어요. 계단 안으로. <laughs> 음, 이렇게 예쁘게 꽃이 피었습니다. 그리고 요 사계 소고 요 아이들도 삼천 원씩 아마 할 거예요. 가격이 없네요. 그리고 이쪽에 등심붓꽃, 등심붓꽃도 어, 월동이 가능하고 노란, 어, 아니 저기 불, 저기 퍼플색으로 피는데 청블로, 청블루로 피는데 이 아이도 꽃이 엄청 예쁩니다. 월동 가능하고 어, 삼천 원씩 합니다.
음. 그리고 여긴 노은 주름꽃, 요쪽엔, 어, 퍼플색, 어, 요쪽엔 핑크색 이렇게 있는데 얘네들도 가지로 이렇게 번지는 아이예요.
지가 죽었지 뭘 죽여, 죽기는. 어? 살려보려고 그렇게 노력을 해서 지가 죽이는데 그걸 어떻게 하라고.
근데, 어, 월동 가능하고 삼천 원 합니다. 어, 그리고 요쪽에는 도망금, 도망금도 이렇게 퍼플색으로 이렇게 예쁘게, 아, 피고 있는데, 아유, 꽃송이가 이 아이는 아주 속에서 빠글빠글 나오네요. 어, 월동 가능하고 삼천 원씩 합니다.
왜냐하면
그리고 여기는 애기 물망초, 애기 물망초도 꽃이 이렇게 예쁘게 아주 애기처럼 조그맣게 피네요. 이렇게.
집이 너무 찍어요.
음, 이 아이도 월동 가능하고 삼천 원씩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음, 그리고 이쪽에는 흰색 도망금, 어, 흰색 도망금인데 이 아이도 월동이 가능하고, 어, 삼천 원씩 합니다.
삼, 오, 십오.
그리고 이쪽에는 향기별꽃, 향기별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어 있는데, 어, 이 아이들, 어, 월동 가능하고 삼천 원 합니다. 그리고 샤프란, 샤프란 꽃도 요 꽃이 아주 예쁘죠. 중분에 있는데 사천 원씩 합니다. 어, 동백도 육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청아지선이 월동 가능하죠. 월동 가능하고 이렇게 꽃대가 이렇게 청보라로 피는 아이예요. 아주 예쁜 꽃, 색감의 꽃인데, 어, 만 원씩 합니다. 월동 가능합니다. 그리고 분홍 이메리스, 분홍 이메리스도, 어, 월동 가능하고 삼천 원씩 합니다. 음. 그리고 이쪽에는, 어, 유럽 목수국, 유럽 목수국인데 이렇게 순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이 아이 만 원씩 합니다. 유럽 목수국 이렇게 피는 아이인데, 아, 만 원씩 합니다. 그리고 나비수국, 나비수국도 오천 원씩 합니다. 음, 다 커팅했는데 이제 새 순이 나오죠. 그리고, 어, 요, 어, 와인컵 지선이도 꽃이 아주 예쁘게, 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꽃송이도 나오죠. 음, 이런 아이들은 졌어요. 음, 지난번에 왔을 때 아주 예쁘게 폈었는데 졌습니다. 계속 피고 아주 늦겨울, 늦 가을, 초겨울까지 꽃을 펴주는 아이예요. 아주, 어, 끄트머리에 이런 자구 번식 커팅해서 심으면 아주 잘 삽목해서 심으면 잘 삽니다. 어, 와인컵 지선이 중분에 있는데 육천 원 합니다. 음. 그리고 이메리스 눈꽃 중분에 있는데 월동 가능하고 팔천 원씩 합니다.
팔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애기지손이, 애기지손이도 이렇게 아주 퍼플색으로 꽃이 너무 예쁘게 피는데 육천 원 합니다. 애기지손이 월동 가능합니다. 그리고 청화지손이 어, 이쪽에 또 있죠. 만 원씩 합니다. 청화지손이 꽃이 많이 피고 있어요. 아주 엄청 꽃이 예뻐요. 어, 꽃이 많이 피고 있죠. 이렇게 꽃들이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음, 아인컵 지손이 여기 또 있죠. 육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여기 페르시안 국화인가 그런데 어, 삼천 원이나 사천 원 할 거예요. 가격이 없네요. 그리고 등심붓꽃 보라 월동 가능하고 삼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사계소국도 아마 삼천 원 할 거예요. 어, 이메리스 삼천 원 합니다. 기본 풀분에 있죠. 이쪽에 흰 등심붓꽃, 흰색인데 등심붓꽃 어, 이렇게 삼천 원씩 합니다. 이쪽에도 청매화 붓꽃, 청매화 붓꽃도 어, 삼천 원 합니다. 음, 그리고 이쪽에는 베로니카, 베로니카도 이렇게 예쁘고 아름답게 피는데 어, 삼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유리오프스, 어, 이렇게 삽목해서 아주 심으셨나? 어, 삼천 원씩 합니다. 음, 그리고 이쪽에 백리향, 백리향도 어, 이렇게 꽃이 예쁘게 펴요. 저희 하단에 펴, 심었는데 꽃 엄청 예쁘게 폈었어요. 이게 지금 월동하고 있는데 이제 잠에서 깨겠죠. 봄이 오니까 어, 삼천 원씩 합니다. 월동 가능하고 하설초도 이렇게 예쁘게 피는데 어, 삼천 원씩 합니다. 월동 가능합니다. 음, 그리고 무늬꽃다지 어, 월동 가능하고 삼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은엽가자니아, 은엽가자니아도 어, 삼천 원씩 합니다. 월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뱀무, 벨뱅크 월동 가능합니다. 이렇게 피는 아이인가 봐요. 겹으로 피는 아이인가 봐요. 이 아이는 사천 원씩 합니다. 월동 가능하죠. 그리고 이쪽에는 어, 대무로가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고 있는데 어, 삼천 원씩 합니다. 음, 그리고 이쪽에는 주황 뱀무 월동 가능하고 어, 삼천 원씩 합니다. 삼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가자니아 이렇게 노란색, 어, 연, 어, 미색, 흰색에 가까, 노란색에 가까운 흰색, 어, 요 아이들 어, 삼천 원씩 합니다. 가자니아. 음, 그리고 이쪽에 목송엽국 삼천 원씩 합니다. 목송엽국 삼천 원씩 합니다.
꼬리풀도 삼천 원씩 합니다. 꼬리풀도 꽃이 아주 예쁘죠? 삼천 원씩 합니다. 또 흑심패랭이, 흑심패랭이도 어, 월동 가능하고, 어, 삼천 원씩 합니다. 아주 꽃을 엄청 많이 들이셔서 꽃이 엄청 많습니다. 패랭이들도, 어, 사계 패랭이 월동 가능하고 삼천 원씩 합니다. 음, 그리고 이 아이는 장백노을, 장백노을도, 어, 월동 가능하고 삼천 원씩 합니다. 음, 노랑 패랭이, 노랑 패랭이도 월동 가능하고 삼천 원씩 합니다. 닭가래 패랭이, 닭가래 패랭이도 삼천 원씩 합니다. 월동 가능합니다. 겹패랭이입니다. 그리고 장백 홍심이 월동 가능하고 삼천 원씩 합니다.
예, 흰 걸로 가져가세요.
그리고 루비 패랭이, 루비 패랭이도 이렇게 예뻐요. 이렇게 예쁜데 삼천 원씩 합니다. 음, 애기 용담, 애기 용담, 어, 월동 가능하고 삼천 원씩 합니다. 삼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남도자리, 남도자리도 흰 꽃으로 이렇게 피는 아이인데, 음, 월동 가능하고 삼천 원씩 합니다.
응,
그리고 이제 요 꽁의 비름들도 이렇게 새 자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니 이거 이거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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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뭐 큰 꽁의 비름, 둥근 꽁의 비름, 그리고 갯모밀도 월동 가능하고 삼천 원씩 합니다.
언니 보내준 거 있는 게 이거 이름을 몰라서
그리고 이끼용담, 아, 이렇게 예쁘게, 아우, 너무 이, 귀엽고 예쁘게 피었네요. 어, 요 이끼용담도 이렇게 삼천 원씩 합니다.
노루비가 진짜 꽃이.
음, 그리고 목천일홍도, 어, 삼천 원씩 합니다. 월동 가능합니다. 음, 꽃이 이렇게 끝에 예쁘게 피는 아이예요.
죽이긴 뭘 죽여요. 죽어있지.
그리고 만병초들 오천 원씩 합니다. 어, 이렇게 오천 원씩 하는 만병초, 음, 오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작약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해놓으셨습니다. 노란색은, 어, 더 가격이 비싸죠. 오천 원이 더 나가고, 어, 다른 작약들은, 어, 이만 오천 원인가? 그럴 거예요. 앞, 앞서 말씀드렸죠? 앞전에 보여드리면서, 음, 이렇게 많이 저쪽에도 저쪽에도 다 작약입니다. <laughs> 그리고 이쪽에는 알리섬, 알리섬 삼천 원 합니다. 이렇게 빨간색 삼천 원, 이렇게 흰색도 삼천 원. 아주 너무 예뻐요. 저희 옥상에 작년에 심었는데 아주 너무 예쁘고 아름답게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왕수선화도 사천 원씩 합니다. 음, 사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무스카리도 아주 예쁘게 피죠. 월동도 아주 잘 되고 아주 번식도 잘 되고, 어, 무스카리 삼천 원씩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히아신스 이런 아이들 다 삼천 원씩 합니다. 어, 저쪽에도 뭐 무스카리, 히아신스 많이 있죠. 수선화. 어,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조그만 그릇 다. 음, 척박하고 귀하다. 어, 아이고, 얘.
마음에 드는 걸로 제가 하나 사드릴게요. 나도 하나 살라고.